이거 뭔지, 알아? 뭐? 해바, 뭐? 레, 와, 이, 라이, 뭔지 알아요? 해봐, 해는 뭐? 프이트 라이트 뭔지 알아 라이트 라이트 그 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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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그린 라이트? 그징어 게임에서 나오 게임에서 아니 영국 영구... 영어로 이렇게 하잖아요 프리 라이트 라이트 아 미국, 블레. 미국 블레. 미국말로 이렇게 해요 음. 미국말로 영어로 이렇게 말해? 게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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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꽃 아니 이도. 아빠 봐봐요 하나 먹었거든. 다리 먹었어. 한 숟가락 먹었어요. 어? 아니? 컷다 그래. 컷. 요? 아니야? 컷다 컷다. 크게. 그래. 아 이렇게 먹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 내가 한말 알아들어? 금방, 금방 배우겠어요. <laughs> 아니 알아들어? 저 <laughs> 큰. 조금. 조금씩 알아들어? 카레차 블라 블라 응. 카레짜 블라산무. 응응. 용용 아저짜. 안녕. 누나 블라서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까 뭐한번 두고 이 것도 알던데. 어? 얘네 누나 받아서. 아줌모 오잘 먹네. 아아아 아, 아. 진짜 오랜만에 떡볶이 우리 집에 버티면 놀러 왔거든요. 아아 떡볶이 해주기로 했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지금. 언니 집에 <웃음> <웃음> 배선아, 떡볶이. 먹어. 아냄새 좋아요. 나. 무엇만이 아까야? 나면 열미삼열미마비에 예뻐서. 최근 우리 채널의 영상에서 한동안 처제가 보이지 않았었죠. 그 전에는 처가집에서 같이 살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처제가 영상에 보이지 않을 때쯤. 처제는 아이들을 데리고 다시 시댁으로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해미 나는 어떻게 먹어 이거? 너도 있어요. 그 바리즈스 처제가 처가 집에 살고 있는 동안은 처제와 처제 남편이 별거를 했었고 이혼 직전까지 갔었지만 처제 남편이 다시는 폭력을 행사하지 않을 것이며 10여 년간 경제 활동도 하지 않았지만 앞으로는 가정을 위해 일도 하겠다는 다짐을 받고서. 오친별별생활활을내내다오 네. 시댁으로 이아구기 때문에 우리 영상에서 처제의 이굴이보이지않는이는이은제는이된가는생활을는고있다는뜻는이었죠하이만구는이 <놀람> Oşan çok sızlan karesta. dokuz dedi. Ay. Yani karaya geldi. Oşan çok sızlan karaya da dokuz kez sızlılar. Sızlan karaya Başın kopyası. Ben seni yiyemez. Hemen kameraya ben. Yoruşayım sana vermem. Yoruşayım. Ne yapayım? Ne Ne Ben açıklayacağım. de alıp da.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고, 개가 제보를 못 버린다는 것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1년이 채 지나지 않고 또다시 가정폭력에 몰이겨, 처제는 또다시 친정을 찾아 피신을 와야 했습니다. 음, 음. 음. 죽? 라흐마드 라게다 라흐마드. 먹어? 나 떡볶이. 이거 뭔데? 냉감 있다벨. 냉감 있다벨. 먼저 먹어히면 안? 아니 딱한 개만. 아니 먼저 여기 있는 거 먹어. 여기 있는 거 먹어? 1아마스 수. 아마마스 마수 마마 만데. 우와. 마코만. 년전 처제가 남편에게 되돌아간다는 말을 했을 때 저는 한 사코 반대를 했었죠. 어차피 너희 남편은 못 고친다. 조만간 너는 폭력에 못 이겨 다시 나올 것이다 라며 제 결합을 한 사코 반대했었지만 처제는 깊이 코 되돌아갔었고 지금 제가 한 말을 증명이라도 해주려는 듯 이렇게 또 다시 친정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역시 우리 엄마는 짱이지. 너라? 응. 나도 엄마. 아, 아, 야, 매. 야, 매. 먼저 아픈 손가락에 친정으로 기한 어찌 해야 할까요 아지마제발 여기 있는 거부터 먹어. 얼른 나 나. 야.